아, 방금 제가 장타 드라이버 걸린 이제 스윙 레프트 개념을 올렸습니다. 배치기. 근데 배치기란 단어 하나만으로도 모든 스윙 레프트가 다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개념은 제가 또 멤버십에 올리긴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스윙 레프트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싶고 리플을 남겨두시면 거기서 이제 해야 되는 그런 동작이 있습니다. 팔의 가동 범위가 이 일반 스윙이랑 달라요. 팔을 나눠야 돼요. 일반 스윙은 팔을 전체를 이렇게 개념을 하지만 스윙 레프트의 개념은 팔 자체도 삼 등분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또 이제 뭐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요청을 하시면 올려드릴게요. 그래도 어쨌든 배치기, 배치기라는 그 제일 전제. 왜냐면 생각해 보세요. 팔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팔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팔을 저쪽으로 던져 보세요. 어떻게 던집니까? 배치기 안 하면. 근데 제가 정답을 올렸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리플에 그렇게 남겨놨어요. 분, 아, 영상에 그렇게 남겨놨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 영상을 배치기란 단어를 말하고 배치기를 해야 스윙 레프트를 한다라고 영상을 올리면 분명히 악플이 달릴 거다. 그게 무슨 소리냐. 뭐, 안 그래도 아까 제가 또 그 퀴즈에 뭐 어떤 분이 뭐 언어디베이션 막 이런 뭐 용어를 희한한 걸 막 쓰길래, 아, 이분은 분명히 나한테 악플을 남길 거다. 머릿속에 이제 스윙 지식만 가득한 그분이 백 돌인지 백십 돌인지 뭐 골프채를 일주일 잡은지 모릅니다. 자기 경 항상 악플 남기는 사람은 자기 채널에 영상 하나 없어요. 스윙 영상 하나 없습니다. 저는 얼굴 다 까고 제가 말하는 걸 몸으로 다 보여줘요. 그냥 아니나 다를까 올렸더니 바로 리플이 달립니다. 여기 뭐 voice from history 하면서 하는데 뭐 대실망이네요. <laughs> 대실망이 나왔습니다. 미안하지만 손절합니다. 손절한대요. 감사합니다. 손절해줘서. 제발 내 영상 그냥 보지 마세요. 말라 봅니까? 개소리하는 영상을. <laughs> 손절하는데 뭐 코어를 사용하라는 말을 배치기로 코어를, 여러분들 코어 사용할 수 있어요. 코어를 사용을 하는 그런 거는 운동을 하면서 십 년 이상 달인들이 코어를 이렇게 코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근데 일반인 골프 프로들이 막 코어를 사용하라 그런다고 코어 못 사용해요. 코어를 사용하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근데 뭐 이분은 코어를 사용하나 완지 모르겠지만 뭐 배 나오신 분들은 배치기 하면 생크납니다. 배 나오신 분들은 배치기 안 해도 생크가 나요. 배 나오신 분들은 생크는 배, 배 나온 것 때문에 아닙니다. 뭐 배 나온 것 때문에 있을 때 배 나온 사람들은 배를 피하려고 이렇게 핸드 퍼스트 하니까 생크가 납니다. 배 나와가지고 얼리 익스텐션 한다, 배치기. 오히려 배 나오신 분들이 배치기를 한다. 제가 말했죠. 이, 제 영상을 좀 똑바로 보든지, 제가 배치기를 공에다 이렇게 배치기를 이렇게 하면 공에다 하면 당연히 생크 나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영상에 말했습니다. 스윙 레프트의 개념은 공에다가 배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팔에다 배치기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당연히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생크가 나면은 생크 나는 생크를 왜 고치냐면 생크 나는 이유를 몰라서 못 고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저기 배 나오신 분들이 생크가 못 고칩니다. 왜냐? 배 나오신 분들은 공에다가 이렇게 내가 배치기를 한다고 딱 생크를 이렇게 내잖아요. 그러면 배가 손을 앞으로 이렇게 끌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생크가 나요. 근데 자신이 공에다가 배치기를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배로 배치기를 하면서 손을 앞으로 앞으로 보내서 이게 생크가 나는지 몰라요, 몰라. 배가 걸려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왜냐? 자신은 공을 높이 띄우기 위해서 배치기를 하지만 배치기를 하는 동작을 손에다 하는 걸 모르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알려줬잖아요. 손에다 배치기 하는 겁니다. 공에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인식이 생기는 겁니다. 아, 이때까지는 내가 공을 띄우려고 공에다 하는데 생크가 났는데, 아, 손에다 해볼까? 그러면 당연히 처음에는 내가 손에다가 배치기를 해도 이렇게 생크가, 생크가 났죠. 생크가 납니다. 근데 이제 인식이 생기는 거예요. 사람은 모르면 절대 못 고치면 알면 고칩니다. 이제 안 거예요. 배 나온 사람들이. 왜냐? 아, 내가 이때까지 생크가 난 거는 나도 모르게 손을 앞으로 튀어나와서. 왜냐? 자기는 공에다 공을 띄우려고 배치기를 했는데 자기 배 때문에 손이 튀어나가니까 배치기예요. 생크가 났다. 이제 아는 거예요. 제가 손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어떡하겠어요? 어, 손이 앞으로 튀어나니까 생크가 나요? 그러면 나는 뒤에 조금 뒤로 가죠. 이때까지는 공을 치려고 앞에 이렇게 섰는데 내 배 때문에 이게 생크가 났는데 그걸 모르고 있으니까. 근데 손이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생크가 나가니까 어, 그러면 이제 안 거예요. 자기의 잘못된 점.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손 아이고, 무선 마이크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제가 그냥 뭐 무선 마이크 지금 있지만 무선 마이크 저 송신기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그냥 할게요. 제 목소리가 좀 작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보여줄 거니까 이제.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고 배 나온 사람들이 이때까지 생크 나는 걸 모르는데 제가 이제 해결 방법을, 정확한 방법을 알려준 거예요. 한 번도 자기는 신경, 왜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그런 골프 보면서 배치기를 손에다 팔에다 하라 이런 영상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배치기를 팔에 합니다. 그냥 공 띄우려고 이렇게 하면, 알고 보면은 여러분들은 공을 치려고 배치기, 탄도를 띄우려고 배치기 하지만 그 배치기가 팔에 걸려있어 팔이 이렇게 튀어나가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결책을 마련해 줬잖아요. 일부러 팔에다가 배치기를 하면은 나는 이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생크가 나네. 생크를 고칠 수도 있어요. 생크 치료법도 알려준 거예요. 근데 이, 하, 여기만 하면 얼리 익스텐션 팔이 지난 공간이 좁아서 역효과 납니다. 아, 제발 이분 스윙 좀 보고 싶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 항상 말합니다. 저는, 저는 제가 하는 거를 몸으로 보여줘요.
제가 말하는 이론 아니면 제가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저는 항상 몸으로 보여줍니다. 저 사람, 저 악플을 남기는 저 사람들처럼. 자, 저는 제가 하는 말을 항상 저는 제 몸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저는 실제 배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정답 영상에 올린 배치기를 할 때 단 하나, 물론 많은 기술이 들어가요. 그거는 이제 또 차츰차츰 올려드릴 건데, 그냥 배치기를 하면서 일단 첫 번째, 저는 팔에다가, 공에다가 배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팔, 팔에다가 배치기를 하고, 그렇게 배치기를 하면서 내 왼쪽 무릎만 뒤로 당길 거예요. 그래서 로리 맥길로이가, 로리 맥길로이는 hip turn, hip turn, 우리나라 사람들은 힙이 빠르다는데 로리 맥길로이는 단 한 번도 뭐 자기가 비거리가 나는 방법 아닌 레슨 영상에 단 한 번도 힙을 빨리 돌린다라는 단어를 쓴 적이 없습니다. hip turn이란 단어 안 써요. 로리 맥길로이는 항상 자신의 비거리의 가장 키포인트는 왼쪽 힙을 치운다라는 소리를 합니다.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은 로리 맥길로이가 hip turn을 빨리 하니까 hip turn을 빨리 하면 이건 진짜 진짜 안 좋은 배치기죠. 그래서 저는 팔에다가 배치기를 하지만 로리 맥길로이가 말하고 왼쪽 힙만 뒤로 치울 거예요. 그리고 스윙 레프트, 그리고 이제 스윙 레프트 뭐 제가 말한 이제 조진영 프로님이나 아니면은 뭐 팔톤 골프님이나 아니면은 그 우당탕 명랑골프님이나 아니면은 뭐 토미 플리트우드나 투어 프로들이 쓰는 그런 스윙이랑 제가 뭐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하겠지만 제 개념으로 스윙 레프트 스윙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파쓰리를 걸어놨습니다. 백육십칠 미터예요. 그리고 칠 번 아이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 모습을 보면서 제가 최대한 한번, 저는 스윙 레프트 스윙을 많이는 안 해요. 저는 다른 스윙을 하는데 스윙 레프트 스윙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제가 최대한 좀 팔을 쫙 이렇게 뻗으면서 뭔가 팔톤 골프님이나 우당탕 명랑골프 같은 그런 이제 스윙을 하려고 노력해 볼게요. 자, 아까 말한 팔에다 배치기, 왼쪽 무릎만 뒤로 당기고 그냥 이렇게 팔은 in out in으로 들어오지만 배치기로 이렇게 밖으로 뽑습니다. 그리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 제 모습을 보고 이게 너는 틀렸어. 너무 스윙도 엉망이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칠 번입니다. 백육십칠 미터예요. 아이고, 씨, 오버, 어우, 붙었다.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파쓰리! 파쓰리 홀인원! 와, 와, 내 브라보에서 처음 해봐. 홀인원 했습니다. 스윙 레프트로. 저는 스윙 레프트 스윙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도 잘 안 익숙한 스윙으로 방금 홀인원 했습니다. 그리고 스윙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걸어 놓을게요. 스윙 모습을 봤을 때 물론 이게 완벽하게 그분들은 이제 스윙 레프트 스윙을 엄청 많이 연습을 했지만 저는 약간의 조금 다른 스윙을 해요. 그러니까 아직 스윙 레프트 스윙을 하려면 저도 많이 조금 더 다듬어야 될 부분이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제 모습이 진짜 저 뭐 악플을 남긴 사람이나 아니면은 이제 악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릴 걸 알아요. 제가 다 남겨놓을게요. 그거. 원래는 악플은 다 지우지만 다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악플을 다는 사람이 네가 뭐 스윙이 어떻니 뭐니 아니면은 뭐 오만 용어, 오만 용어들이 아니면은 뭐 골프에서 말하는 그런 엄청난 막 이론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저는 진짜 개소리를 하고 진짜 스윙이 엉망이고 그런 걸 하나도 못하고 그런 스윙을 하고, 분명히 저는 팔에 아웃인이지만 인아웃으로 던지면서 지금 똑바로 가면서 홀인원까지 했죠. 근데도 엉터리인지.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도 리플을 남겨놨습니다. 손절해줘서 감사합니다. 세뇌가 걸린 사람은 절대 못 풀 걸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는 게 더 싫습니다. 그렇게 남겨놨어요. 그래서 방금 제가 친 스윙 레프트 스윙을 또 슬로우 모션으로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악플 남긴 사람한테 이렇게 말해놨어요. 제 영상이 좋은 점은 저는 순수 아마추어입니다. 그리고 막 여러분들한테 뭐 친절하게 막 하는 뭐 영상도 짧지도 않고 막 친절하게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만 해라 아니면은 뭔가 뭐 flexion이니 뭐 이거 용어도 어려운 것도 안 쓰고 그냥 저는 제가 혼자서 독학을 하고 그냥 보여주고 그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뭔가 이해가 가면 따라 해보면 되잖아요. 근데 뭐 따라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 탓을 하겠어요? 제 탓을 하죠. 그죠? 따라 했는데 어이씨 이상하네. 어, 저 엉망이야. 그래도 됩니다. 왜냐? 저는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 좋아요. 왜냐? 세뇌가 안 돼서. 몇 번 따라하고 틀리면 제 탓을, 제, 제 욕을 하면 되거든요. 개소리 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프로의 영상 보면 그런 소리 안 합니다. 프로의 영상 막 보면서 따라 했는데 여러분들이 안 된다. 그러면 저 프로가 개소리 하네. 이렇게 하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프로들이 말하는 건 절대 틀렸다라는 생각 자체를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 했을 때 안 되면은 여러분 스스로를 탓하는, 내 몸 탓을 함. 내가 몸치니, 내가 못 알아듣니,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 안 되네. 그렇게 세뇌에 빠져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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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가 스트레스 받고 아무래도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제 며칠 뭐 저번 주에 저번 달에 서울 가서 실제 살살 <laughs> 형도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 춤을 이십 년 추고 우리나라의 탑 댄서고 그렇게 몸을 잘 쓰는 친한 형, 탑 댄서, 일반인들이랑 차원을 다른 그렇게 몸을 잘 쓰는 사람도 뭐 베이스 골프 그거 엄청나게 보면서 연습을 하고 뭐 또 유튜브 안 본 게 없다면 다 하지만 그 유튜브가 결국에는 그렇게 몸을 잘 쓰는 형도 골프가 안 돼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제가 가서 고쳐줬거든요. 제가 발 하나 떼세요. 요거 하나. 발 하나 떼. 그러니까 며칠 뒤에 대박이라면서 막 오더라고.
그러니까 제 영상은 좋은 겁니다. 제 영상은 보고 나서 개소리라고 하셔도 돼요. 그냥 쌩 까셔도 됩니다. 저분처럼 손절하셔도 돼요. 저는 세뇌를 시키지 않잖아요. 왜냐? 일반 아마추어고 라이센스도 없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프로들의 영상을 보면 그게 문제인 거예요. 프로들의 영상은 다 맞고 나만 내가 틀렸네. 그러면 안 됩니다. 프로들의 영상이 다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의심을 깔고 보세요. 내가 안 되는 건 내가 잘못된 게 아니고 프로가 설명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셔야, 그 그럼 왜 설명이 틀렸는지, 나는 분명히 하라고 따라했는데 이게 잘못되니까 아 그러면은 제가 말하는 게 틀렸네. 그러면 그 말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번역하고, 그래서 제가 번역이라고 했잖아요. 번역하고 그 동작을 알아내려고 노력하셔야 여러분들 스스로 보는 눈을 키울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그런 역할이에요. 내가 다 맞으니까 나의, 내가 하는 건 무조건 맞아. 내 것만 따라해. 이런 건 아닙니다. 제 영상은 뭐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저한테 개소리 한다라고 생각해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어요. 스윙 레프트 개념. 그리고 요걸 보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세요. 제가 알려드린 배치기, 그리고 왼쪽 발 빼고, 그 다음에 조금씩 뭐 멤버십에는 이제 뭐 배치기 하는 방법, 아까 말한 팔의 삼 등분 이걸 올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으면은 뭐 리플로 이거 알려주세요 하면 이제 일반 영상에도 올려드릴게요. 제가 싸질러 놓을게. 싸질러 놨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고 따라 하시고, 아니면은 몇 번 해보시고 안 되시면 그냥 뭐 손절하세요. 아시겠죠? 오, 개소리 하네 그렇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제 몸으로 스윙 레프트, 배치기, 팔의 배치기, 그리고 왼쪽 발을 뺀다. 그래서 이 결로 분명히 손 out-in으로 오지만 헤드는 인아웃으로 던지는 기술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크가 나는 이유까지도, 생크를 어떻게 고치는지도 가르쳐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